80문 주의 성찬과 천주교회의 미사는 어떻게 다릅니까? 답. 주의 성찬은 다음의 내용을 확인합니다. 1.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영 단번에 이루신 단 한 번의 희생 제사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완전히 용서를 받는다는 점입니다. 2. 자신의 실제 몸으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오른편에 계시며 그곳에서 우리의 경배를 받으시는 그리스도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접붙이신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미사는 다음의 내용을 말합니다. 1. 그리스도께서 사제들에 의해 살아있는 자들과 죽은 자들을 위하여 지금도 매일 드려지지 않는다면 이들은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하여 죄의 용서를 받지 못한다고 주장합니다. 2. 심지어 그리스도의 몸이 떡과 포도주의 모양 안에 계심으로 그리스도께서는 그 안에서 경배를 받아야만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 결과 미사는 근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 단번의 제사와 고난을 부정하는 것이며 또한 저주받을 가증스러운 우상숭배입니다. 81문 누가 주의 성찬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답. 자신의 죄 때문에 진실로 슬퍼하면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죄들이 용서받았음을 신뢰하고 자신들의 믿음이 더욱더 튼튼해지고 자신들의 삶이 더욱 거룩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성찬이 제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위선자들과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은 그러한 자들은 자신들이 받을 심판을 먹고 마시게 됩니다. 82문 고백과 삶을 살필 때 믿음이 없는 자로 또 경건치 않은 자로 드러나는 자들에게도 이 성찬이 허락됩니까? 답. 아닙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모욕하는 것이 되며 회중 전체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도록 초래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사도들의 교훈에 따라 그리스도의 교회는 이들의 삶이 개혁될 때까지 천국 열쇠를 사용하여 이러한 자들을 배제하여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해설입니다. 성찬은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것으로 떡과 포도주를 통하여 영적 양식을 베푸시는 은혜의 수단입니다. 천주교는 성찬의 떡과 포도주의 본질이 사제의 축성에 의하여 그리스도의 실제적 살과 피로 변화한다는 소위 화체설을 주장합니다. 맛과 모양이 그대로인데 어떻게 그렇게 변화되었다고 할 수 있는지를 물으면 맛과 모양은 그대로일지라도 그것이 무엇인지를 결정하는 것은 형상인데 떡과 포도주의 형상이 그리스도의 실제적 살과 피의 형상으로 바뀌었다고 철학적 설명을 덧붙입니다. 이렇듯이 천주교가 성찬의 떡과 포도주를 비유적이 아닌 문자적으로 믿는 까닭은 그렇게 믿는 것이 성경의 교훈이라고 나름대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성찬의 떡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실제 살과 피로 변화한다는 주장이 성경의 교훈에 분명하게 나타나 있는 것이라면 앞서 말한 철학적 설명도 고려해 봄직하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성경이 천주교가 믿는 바를 지지하지 않는다는 데에 있습니다. 이단 천주교는 화체설의 성경적 근거를 요한복음 6장에서 찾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제시합니다. 그리고는 유대인의 조상들이 광야에서 먹은 만나보다 더 우월하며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이 되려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살과 피일 수밖에 없다고 해석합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이 말씀하는 자신의 살을 먹는 것과 피를 마시는 것은 성찬을 가리키는 교훈이 아닙니다. 다만 자신의 십자가 죽음으로 우리에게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를 가리키는 것이며 그의 살과 피를 먹음은 곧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성찬의 떡과 포도주는 구원의 필수적인 것이 아니라 구원을 강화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므로 그리스도의 살과 피가 구원을 위하여 반드시 필요한 요소라고 교훈하셨습니다.
즉 인자의 살과 피는 성찬의 떡과 포도주를 직접적으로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성찬의 떡과 포도주로 상징이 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천주교의 화체설은 잘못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것과 같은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그 비유를 통하여 떡과 포도주가 육신의 생명을 유지시켜 주는 것과 같이 주님의 구속의 은혜만이 우리의 영생을 위한 유일한 길임을 나타내기 위한 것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